안녕하세요. 림쌤의 십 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어려워하시는 일제강점기 국외무장 독립운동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국외 독립운동 파트는 보통 시대별로 정리하는 경우가 많죠? 저도 천구백십 년대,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이후로 나눠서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게 워낙 활동한 단체도 많고 이름도 비슷해서 다들 너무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독립운동 단체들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그걸 놓치시니까 더 헷갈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국외무장 독립운동 파트만 쫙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사실 이 국외무장 독립운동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천구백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천구백오 년이 어떤 사건이 있었던 때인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일제가 우리의 외교권을 박탈한 을사늑약이 일어난 해였습니다. 이 을사늑약을 시작으로 일제는 차근차근 우리나라를 집어삼켰는데요. 이러한 때 일제에 맞서 항일운동을 전개한 여러 단체들이 있었죠. 그중 가장 중요한 단체는 누가 뭐래도 비밀결사 조직이었던 신민회입니다. 이 신민회는 애국계몽 운동을 전개했지만 한편에서는 무장투쟁을 준비했다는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신민회가 바로 일제강점기 국외무장 독립운동의 초석을 다진 겁니다. 특히 신민회의 회원이었던 이회영과 그의 육형제는 전재산을 팔아 약 육백억 원을 독립운동 기지 건설에 헌납했는데요. 이렇게 건설된 게 바로 서간도 삼원보의 경학사와 신흥강습소입니다. 이 서간도를 남만주라고 하기도 하죠. 이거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주 안에 간도가 있는 건데요. 만주로 놓고 보면 남쪽에 있는 만주라 남만주라고 하고요. 간도로 놓고 보면 서쪽에 있어서 서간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원보는 서간도 안에 있는 한 지역이에요. 사실 서간도 삼원보는 완전 허허벌판이었거든요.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그래서 이회영 등의 신민회 회원들이 독립운동 기지를 어디에 건설할까 살펴보러 갔다가 서간도의 삼원보 지역을 택한 겁니다. 그래서 삼원보를 독립운동 기지로 개척하고 그 안에 독립운동 기구인 경학사를 만들었고요. 독립군을 양성하기 위한 일종의 학교로 신흥강습소를 세운 겁니다. 이 신흥강습소가 나중에 신흥무관학교가 되거든요. 이 신흥무관학교에서 정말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배출됐는데요. 대표적으로 김원봉이나 지청천이 모두 신흥무관학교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 경학사 있잖아요. 요게 이름이 부민단으로 바뀌었다가 한족회로 이어진다는 것도 참고삼아 알아두세요. 그리고 또 서간도에서는 서로군정서가 조직됐는데요. 이 서로군정서는 천구백십구 년 신흥무관학교 졸업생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군사조직이었습니다. 이렇게 서간도에 경학사와 신흥강습소, 서로군정서가 있다면 북간도에는 중광단과 서전서숙, 명동학교, 북로군정서가 있는데요. 이 북간도는 사실 국권피탈 전부터 우리 민족이 용정촌과 명동촌 등의 한인촌을 형성해 살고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이러한 한인촌의 민족교육을 위해 세워진 학교가 바로 서전서숙과 명동학교고요. 이 역시 국권피탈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이 중 서전서숙은 헤이그 특사였던 이상설이 천구백육 년에 설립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듬해인 천구백칠 년 문을 닫았고요. 명동학교는 천구백팔 년에 세워져 천구백이십오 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명동학교도 많은 졸업생을 배출했는데요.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윤동주입니다. 근데 이 서전서숙과 명동학교의 정확한 설립연도와 폐교연도까지는 모르셔도 괜찮아요. 그냥 천구백십 년대로 기억하셔도 시험 보실 때 큰 무리는 없으세요. 그리고 중광단. 이 중광단이 또 중요한데요. 중광단은 북간도에 세워진 독립운동 단체로 단군 신앙을 강조한 대종교의 후원으로 조직됐고요. 일제의 탄압을 피해 만주로 이동해온 의병들이 많이 합류했습니다. 이러한 중광단은 천구백십구 년 김좌진이 합류하면서 북로군정서로 재편됐는데요. 이 북로군정서 기억나시죠? 김좌진의 북로군정서 곧 나옵니다. 이렇게 북로군정서까지 북간도를 정리해봤고요. 다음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로 넘어가 볼게요. 연해주에는 권업회와 대한광복군 정부, 대한국민의회가 결성됐는데요. 이 권업회와 대한광복군 정부는 모두 이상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이상설이 북간도의 민족학교인 서전서숙을 세웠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이 이상설이 천구백칠 년에 헤이그 특사를 갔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 이상설은 일본의 수배령 때문에 자신의 근거지였던 북간도로 돌아가질 못합니다. 그래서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로 넘어간 거고요. 그곳에 최재형을 중심으로 결성돼 있던 권업회 의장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이 권업회는 이름만 들어보면 단순한 경제단체 같지만 이는 일제와 러시아의 눈을 피하기 위함이었고요. 사실은 독립운동 단체였습니다. 이러한 권업회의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권업신문 발간이 있었죠. 그리고 이 권업회를 발판으로 이상설이 만든 조직이 바로 대한광복군 정부인데요. 이 대한광복군 정부는 정부라는 이름을 최초로 사용한 망명정부였고요. 이상설이 대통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사 년에 일어난 일 차 세계대전에 러시아가 한국인의 정치활동을 금지하자 결국 권업회와 대한광복군 정부가 모두 해체됐고요. 이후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성격을 띤 대한국민의회가 결성된 겁니다. 그리고 이 대한국민의회는 상하이의 임시정부랑 국내의 한성정부와 함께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발전하게 됩니다. 한편 상하이에서는 여운형을 중심으로 신한청년당이 조직됐는데요. 이 신한청년당의 김규식이 파리 강화회의의 대표로 파견됐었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안창호를 중심으로 대한인 국민회가 결성됐고요. 하와이에서는 박용만이 대조선 국민군단을 조직해 독립군 양성에 힘썼습니다. 또 멕시코에서도 이주한 한인들을 중심으로 독립군 양성을 위한 숭모학교가 설립됐습니다. 자, 이렇게 천구백십 년대의 국외 독립운동 단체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천구백십 년대의 활동은 무장 독립투쟁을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척박한 국외에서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고 단체를 조직하고 독립군 양성을 위한 여러 학교들을 세워 독립운동의 초석을 닦은 건데요. 이제 준비가 됐으니 본격적인 투쟁에 나서야겠죠.
이러한 투쟁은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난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본격화됐는데요. 먼저 삼일운동 이후 상하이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범했고요. 만주에서는 무장 독립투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대표적인 무장 독립투쟁이 바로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인데요. 이 중 봉오동 전투는 천구백이십 년 유월에 일어났고요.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을 중심으로 최진동의 군무도독부군과 안무의 국민회군 등이 연합해 봉오동 계곡에서 일본군을 격파했습니다. 이 봉오동 전투에서는 무엇보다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이 중요합니다. 구한말 함경도에서 의병활동을 전개하던 홍범도는 국권 피탈 이후 만주로 이동해 독립군 양성에 주력하다가 천구백십구 년 대한독립군을 결성하고 삼일운동 이후 중국과 한국의 국경선 지대에서 국내 진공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립군이 눈에 가시였던 일본군은 독립군의 근거지인 봉오동을 공격했는데요. 이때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을 비롯한 독립군 연합부대에 그야말로 박살이 났습니다. 이에 일본은 일명 훈춘 사건을 조작해 대규모의 일본군을 만주로 들여보냈습니다. 훈춘 사건이란 일본이 중국 마적을 매수해 훈춘 영사관을 습격하게 한 뒤 이를 독립군들의 소행으로 덮어씌운 일종의 자작극입니다. 결국 일본은 이를 명분으로 대규모 병력을 만주에 파견했고요. 이러한 일본군을 또다시 격파한 전투가 바로 청산리 대첩인 것입니다. 이 청산리 대첩은 정말 우리의 독립전쟁 역사상 가장 빛나는 승리였다고 말할 정도로 유명한 전투인데요. 이를 이끈 게 바로 김좌진의 북로군정서였습니다. 김좌진의 북로군정서는 홍범도의 대한독립군 등 독립군 연합부대와 함께 백운평, 완루구, 어랑촌, 고동하 전투 등에서 대승을 거뒀고요. 이에 그야말로 빡친 일본은 독립군의 근거지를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간도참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독립군들은 더 이상 만주에 있기가 어려워졌고요. 이에 러시아의 자유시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동 과정에서 조직을 하나로 모아 대한독립군단을 결성했습니다만 도착한 자유시에서 독립군끼리의 내부 다툼으로 러시아가 독립군의 무장해제를 강요했고 이 과정에서 많은 독립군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시참변인데요. 이러한 자유시참변 이후 결국 다시 만주로 돌아온 독립군들은 각 지역에서 조직을 정비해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의 삼 부를 만들었습니다. 이 삼 부는 각각 공화정 성격을 띠고 있는 독립적 성격의 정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시기 중국과 일본이 맺은 미쓰야 협정으로 삼 부의 활동이 어려워지고 한편에선 민족 유일당 운동이 일어나자 삼 부 통합의 목소리가 대두됐습니다. 하지만 완벽히 하나로 통합되진 못했고요. 두 개로 나뉘어 남만주의 국민부와 북만주의 혁신의회로 재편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남만주의 국민부는 조선혁명당으로 이어져 산하군대인 조선혁명군을 조직했고요. 북만주의 혁신의회는 한국독립당으로 재편돼 산하군대인 한국독립군을 창설했습니다. 이러한 조선혁명군과 한국독립군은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중국군과 연합해 만주 지역에서의 일본과의 전투에서 크게 승리했는데요. 이중 양세봉이 이끌던 조선혁명군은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일본군을 무찔렀고요. 지청천이 총사령관이었던 한국독립군은 쌍성보 전투와 대전자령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회주의자들이 조직한 동북항일연군의 보천보 전투 역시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 지역에서 일어난 무장독립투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에서의 무장투쟁까지를 정리해드렸는데요. 어때요? 조선혁명군이나 한국광복군의 뿌리가 천구백십 년대부터 쭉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만주 지역의 무장독립투쟁은 정리가 됐고요. 다음으로 국외 무장독립운동의 한 축이라고 볼 수 있는 김원봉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김원봉 하면 역시나 의열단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김원봉이 만주 지린성에서 의열단을 조직한 건 천구백십구 년이었습니다. 이러한 의열단은 암살과 테러를 주로 하는 폭력적 항일투쟁 단체였는데요. 의열단원이었던 김익상은 조선 총독부를, 김상옥은 종로경찰서를, 나석주는 동양척식 주식회사와 조선식산은행을 테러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개인의 폭력투쟁에는 역시나 한계가 있겠죠. 이에 단장인 김원봉과 일부 의열단원들은 천구백이십오 년 중국의 황푸 군관학교로 넘어가 군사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김원봉은 천구백삼십 년대 중국의 지원을 받아 조선혁명 군사정치 간부학교를 설립해 독립군 간부를 양성했고 천구백삼십오 년엔 의열단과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등을 연합해 민족혁명당을 결성했습니다. 이러한 민족혁명당은 민족주의와 사회주의의 연대로 이루어진 중국 관내 최대 규모의 통일전선 정당이었지만 이후 조소앙과 지청천 등의 민족주의 계열이 이탈하며 세력이 약화됐고요. 이후 조선민족혁명당으로 계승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선민족혁명당을 중심으로 사회주의 단체들이 연합해 조선민족전선연맹을 조직했고요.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민족전선연맹의 산하군대인 조선의용대를 창설했습니다. 이 조선의용대가 또 중요한데요. 조선의용대의 총대장이 바로 김원봉이었죠. 이러한 조선의용대는 중국 관내 최초로 만들어진 조선인 무장독립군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용대는 다시 둘로 나뉘어 일부는 화북으로 넘어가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로 개편됐고요. 호가장 전투와 반소탕전 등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는 공산주의 세력과 연합해 김두봉을 중심으로 조선독립동맹을 만들고 조선의용군을 조직했습니다. 한편 김원봉은 화북지대로 가지 않고 조선의용대의 남은 세력과 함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산하군대인 한국광복군에 합류했습니다. 자, 이렇게 김원봉을 중심으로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중국 관내 독립운동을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의 결과 조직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삼권 분립이 이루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공화정이었습니다. 이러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초기에 비밀행정조직인 연통제와 교통국을 만들어 활동하고 독립신문과 독립공채를 발행했으며 미국의 구미위원부를 설치해 외교활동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점차 지도자들 사이의 이념의 대립으로 내부 진통을 겪었고 천구백이십삼 년 열린 국민대표회의에서 신채호 중심의 창조파와 안창호 중심의 개조파가 대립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천구백이십오 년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탄핵됐고요. 국무령 중심의 의원내각제로 체제가 개편됐습니다.
그리고 이후 국무위원회에 의한 집단 지도체제로 또 한 번 변화를 꾀했던 임시정부는 천구백삼십일 년 김구가 조직한 한인애국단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일어섰는데요. 이 한인애국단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봉창과 윤봉길이었죠. 이 중 이봉창은 일본 국왕의 마차에 폭탄을 투척했고요. 윤봉길은 홍커우 공원에서 개최된 일본의 전승기념식에 폭탄을 투척했습니다. 이러한 윤봉길의 의거로 중국 국민당 정부가 한국의 독립운동을 적극 지원했지만 반대로 일제의 탄압과 감시는 더욱 심해져 더 이상 상하이에서의 활동이 어려워졌습니다. 이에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약 팔 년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이동이 시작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김구는 한국국민당을 창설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 년 충칭으로 이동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주석체제로 변화해 김구를 주석으로 내세웠고요. 김구는 기존의 한국국민당과 한국독립당, 조선혁명당을 연합해 한국독립당을 창당했습니다. 이때 김구가 창당한 한국독립당이 기존의 한국독립당과 이름이 같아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이게 동명이인처럼 이름만 같지 다른 정당입니다. 암튼 이러한 한국독립당과 함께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지청천을 총사령관으로 산하군대인 한국광복군을 창설했고요. 천구백사십이 년 김원봉 등의 조선의용대 세력이 한국광복군에 합류하며 군사력이 강해졌습니다. 이러한 한국광복군은 영국과 연합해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공동작전을 벌였고요. 미국의 전략정보국인 오에스에스와 연합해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천구백사십일 년 건국강령을 발표해 건국을 준비했는데요. 이때 정치와 경제, 교육의 균등을 강조한 조소앙의 삼균주의를 내세우고 민주공화국의 수립과 토지개혁, 보통선거와 무상교육 등을 주장했습니다. 한편 김두봉의 조선독립동맹 역시 건국을 준비하며 보통선거와 민주공화정의 수립을 주장했고요. 여운형을 중심으로 국내에 만들어진 조선건국동맹 역시 민주공화국의 수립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니 우리의 광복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일제강점기 국외무장 독립운동만 뽑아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 파트를 많이들 어려워하세요. 워낙 단체도 많고 이름도 비슷해서 헷갈리시는 건데요. 이 영상 여러 번 반복 시청하시면서 스스로 한번 정리를 쫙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도 국외 무장 독립운동 파트가 더 이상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